여러분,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러시아가 지금 발칵 뒤집혔는데요. 한때는 중국을 베끼기만 한다며 취급도 안 하던 한국의 이 제품들을 이제는 러시아의 고위관료부터 상류층들 사이에서 앞다투어 구하려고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특히 충격적인 것은 이 제품이 너무 잘 팔리자 한국산 포장지만 갈아 끼워서 판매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도대체 어떤 물건이기에 러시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엄청난 추위가 저를 감싸고 지나갔습니다. 입을 열자 입김이 금방이라도 얼 것처럼 멀리 날아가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피터입니다. 직업은 기후학자이며 지구온난화가 가속되면서 양극단으로 치닫는 기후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구상에서 가장 추운 이곳 야쿠츠크로 연구차 방문했습니다. 야쿠츠크가 춥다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 추워봤자 얼마나 춥겠냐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취미는 스키와 등산이라 웬만한 추위는 다 견뎌낼 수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의 오만한 생각이 저를 죽음으로 몰고 갔으며 만약 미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속절없이 시간만 흐르다가 저는 관짝에 들어갔을 겁니다. 먼저 도시의 추위가 얼마나 되는지 측정부터 시작했습니다. 도심 중심가부터 시작해서 강, 교회 인근까지 다니면서 영하 육십사 점 사 도가 인간의 생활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테스트를 진행했죠. 이건 실험이 아닌 고문이야. 입술이 바짝 마른 채로 중얼거렸습니다. 기후학자로서 극한의 온도를 연구해왔지만 야쿠츠크는 제가 알던 모든 한계를 넘어섰죠. 영하 육십사 점 사 도, 이곳의 최저기온이 제 연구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제 실험은 단순했습니다. 도심 곳곳을 돌아다니며 기온을 측정하고 그 극한의 추위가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기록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곳의 현실은 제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제가 던진 끓는 물이 공중에서 순식간에 얼음 결정으로 변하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금속 안경테는 절대 착용하면 안 된다고 들었죠. 피부에 달라붙어 살이 찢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거리의 자동차들은 하나같이 엔진을 켠 채로 방치되어 있었고요. 시동을 끄는 순간 엔진이 얼어붙어 다시는 시동이 걸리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살벌한 추위와 맞서며 일을 하고 있었는데 큰 실수를 하고야 말았죠. 칼날 같은 한기가 몸을 파고드는 순간에 저는 고집스럽게 장갑을 벗었습니다. 마지막 측정값을 기록하기 위해서였죠. 처음에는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제 손가락이 하얗게 변하는 게 보였고 이어서 모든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피터 씨, 제발 정신 차리세요. 현지 가이드인 다보스키의 다급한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고 눈앞은 검게 변하며 깊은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얼마가 지났을까 눈은 감고 있었지만 눈앞이 밝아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따뜻했죠. 그것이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느낀 감각이었습니다. 낯선 천장 아래 이상하리만치 포근한 온기에 휩싸여 있었죠. 다행이네요. 열두 시간 동안 정신을 못 차리셨어요. 다보스키 씨의 목소리였습니다. 그의 집이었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어리둥절해하며 물었습니다. 너무 오래동안 추위에 노출되어서 그런지 동상에 걸리면서 정신까지 잃으셨어요. 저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둘러보며 제가 누워있는 매트리스를 만져보았습니다. 이런 극한의 날씨 속에서 이런 따스함이라니요. 이건 대체 뭐죠? 목소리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죠. 다보스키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건 한국에서 만든 온수매트예요. 우리 야쿠츠크 사람들의 필수품이 된 지 오래죠. 전기료도 놀라울 만큼 적게 들어요. 자유롭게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창밖으로는 여전히 매서운 혹한의 추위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끝없이 공회전 중인 자동차들, 얼음 결정으로 뒤덮인 거리. 하지만 이 매트 위에서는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았죠. 동상으로 목숨을 잃을 뻔했던 그 순간 저를 구한 건 다름 아닌 한국의 기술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극지방의 한계에 도전하러 왔다가 오히려 한국의 기술력이 만들어낸 기적을 몸소 겪고 있었죠. 러시아 사람들이 왜 한국 제품을 이렇게 선호하는지 이제야 이해가 되네요. 제 말에 다보스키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유는 단순해요. 이 극한의 땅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니까요. 우리의 혹독한 추위를 이겨내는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뛰어난 기술력을 가졌다는 증거죠. 다보스키의 말을 들으니 이곳 사람들이 한국 제품에 대해 얼마나 신뢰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보스키는 한국 제품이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다고 했죠. 그 이유는 바로 중국산 제품 때문에 피해를 입은 주민들이 한국산 제품으로 완전히 갈아탔다는 거였어요. 저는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중국산 제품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니요? 호기심 가득한 저의 표정에 다보스키는 기억을 더듬는 듯한 표정으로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곳 야쿠츠크에는 중국산 저가 제품들이 대량으로 들어왔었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지미, 메이디, 디베아와 같은 브랜드가 들어오면서 자국 브랜드는 살아남지 못했고 주민들은 중국산 저렴한 저가 제품에 환호했죠. 하지만 그 환호 뒤에 중국산 제품들이 문제를 많이 일으켰습니다. 충전 불량과 접지 불량으로 인해 화재가 발생하기도 했고 에이에스가 오래 걸려서 한번 고장이 나면 수리를 하기까진 수개월이 걸렸죠. 저희 집도 샤오미 전기포트를 사용하다가 접촉 불량으로 인해 화재가 날 뻔했었죠. 그 이후로 집안의 중국산 전자제품은 전부 버렸고 그때 마침 등장한 것이 한국 제품들이었죠. 일단 한국 제품들은 믿음직스러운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가격은 중국산보다 조금 비싸지만 빠른 에이에스와 기술력만큼은 신뢰가 갔죠. 에이에스 센터도 다른 나라의 브랜드보다 많이 생겼고 수리기간도 짧게는 며칠, 길어봐야 일주일을 넘기지 않았으니까요. 다보스키의 얘기를 듣다 보니 저도 모르게 한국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상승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도 다양한 기업들이 들어와 있지만 한국 기업만큼 에이에스가 빠르진 않았거든요. 얘기들 들어보니 주민들이 한국 제품을 신뢰할 만하네요. 마침 야쿠츠크에서 며칠 더 머물 계획인데 근처 숙소에도 한국산 온수매트가 있겠죠? 글쎄요, 제 생각엔 아마 없을 것 같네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다보스키의 말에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아늑하고 포근했던 그 따뜻함을 출장 기간 동안 당연히 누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이어서 다보스키가 설명을 이어나갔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이곳 야쿠츠크는 세계에서 가장 추운 도시입니다. 도시 전체가 냉동고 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주민들도 한국산 온수매트의 이 따뜻함을 이미 맛보았기 때문에 한국산 온수매트는 진작에 품절되었죠. 다보스키의 말에 앞이 캄캄했습니다. 남은 삼십 일의 출장 기간 동안 온수매트 없이 추위와 맞서 싸워야 한다니. 하지만 꼭 죽으라는 법은 없었습니다. 다보스키가 한 줄기 희망을 얘기했죠. 내일 시내에 있는 대형마트에 한국산 제품들이 입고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때를 노려보시면 아마 좋은 제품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다보스키의 한 줄기 빛과 같은 얘기에 마음이 놓이면서 한편으론 불안했습니다. 그렇게 불안한 마음을 붙잡고 자리에 누웠습니다. 머릿속은 복잡했지만 누워있는 침대는 따뜻하니 너무나 아늑했죠. 마치 몸과 마음이 분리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너무나도 개운한 아침을 맞았습니다. 다보스키가 알려준 버스를 타고 시내로 향했습니다.
창밖에 보이는 도시는 하얀 눈과 스모그로 인해 회색빛으로 뒤덮여 있었죠. 그렇게 도착한 대형마트 앞, 저는 여기서 제 눈을 또 한 번 의심했습니다. 좋기 몇백 명은 되어 보이는 인파가 마트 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어린아이부터 나이 많은 어르신 가릴 것 없이 추위와 싸우며 있었습니다. 제 직감이 틀리지 않았다면 아마 온수매트와 방한용품을 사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이겠죠. 어느덧 시간은 열 시가 되었고 사람들은 한정판 명품을 구매하러 달려가듯이 전속력으로 뛰었습니다. 저도 원하는 제품을 구하지 못할까봐 함께 뛰었죠. 역시나 예상대로 사람들은 중국 매장을 지나서 한국 매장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사람들은 온수매트가 어딨냐며 점원에게 물어보기 바빴지만 저는 다보스키에게 미리 온수매트의 위치를 들은 터라 매장 제일 구석 쪽으로 달려갔죠. 다보스키 집에서 사용했던 온수매트를 보자마자 다보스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Thank you, 다보스키. 마음속으로 외치며 계산대로 달려갔죠. 너도 나도 물건을 가지고 오는 바람에 계산대 앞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물건을 사지 못한 사람들은 왜 이거밖에 없냐며 괜히 죄 없는 점원에게 따지기 시작했죠. 그렇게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찰나에 먼저 물건을 계산한 사람들이 조용히 빠른 걸음으로 의류 매장으로 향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호기심 많은 저도 자연스럽게 그들을 따라갔는데 도착한 곳은 케이투라고 적힌 매장이었죠. 그곳에는 두꺼운 패딩 의류와 수많은 방한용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여기도 한국에서 직수입해온 매장이더라고요. 속으로 드는 생각이 아, 여기 사람들은 한국의 진심이구나를 느꼈습니다. 그렇게 완벽한 하루라고 생각하며 저녁을 먹고 숙소에서 유튜브를 켰습니다. 러시아에서 유명한 아이티 테크 유튜버 세르게이 채널이었죠. 중국과 일본, 러시아 등 내로라 하는 나라의 전자제품들을 비교하기 위한 컨텐츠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마침 오늘 그렇게 치열한 경쟁을 뚫고 산 제품도 소개 리스트에 올라 있었죠. 유튜버가 각종 측정기기를 활용해서 어느 제품이 가장 좋은지 직접 결과값을 내보고 느낀 점을 말하는 컨텐츠의 방송이었죠. 그런데 유튜버의 진행이 이상했습니다. 테스트 전부터 계속 중국 제품의 장점들을 하나둘씩 얘기하더니 다른 나라의 제품들은 단점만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특히 한국 제품의 단점을 콕 집어서 말하는 게 이상했습니다. 의아했지만 따뜻한 한국산 온수매트를 켜놓고 방송을 보고 있으니 괜히 뿌듯하더라고요. 채팅창에 많은 구독자들이 자신의 집에 있는 한국산 온수매트를 응원하는 댓글이 이어졌죠.
그런데 웬걸요? 테스트가 마무리되자 발표된 측정값에는 한국 제품이 꼴찌로 기록이 된 거였습니다. 일 등은 당연히 중국 제품이 차지했죠. 댓글창에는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가 바보냐, 사람들이 다 써보고 판단한 제품인데 중국 제품이 그렇게 뛰어나면 왜 한국 제품만 매번 품절이냐며 유튜버의 테스트를 믿지 못하는 반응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죠. 저 역시 같은 의견이었습니다. 저 테스트가 사실이라면 제가 오늘 매장에서 본 건 뭐였죠? 어리둥절하던 찰나에 그 유튜버가 왜 그런 결과를 만들었는지 납득이 갔습니다. 영상 끝에 유튜버는 중국의 관광 상품을 소개하며 여행에 필요한 패키지 상품을 소개하고 있었죠. 아래 더보기란에는 패키지 상품을 빠르게 접속할 수 있는 링크와 중국산 제품을 바로 살 수 있게끔 연결해 놓은 파란색 글씨의 링크가 보였습니다. 저는 이 유튜버가 중국 기업으로부터 광고비를 받고 중국산 제품을 유리하게 설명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부분을 보니 확신이 들었죠. 댓글창도 저와 같은 생각의 사람들이 채팅을 마구 올리고 있었습니다. 유튜버의 중국산 제품과 여행 패키지 상품을 보자마자 동시 접속자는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저도 창을 닫으며 괜히 중국에 대한 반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인들이 즐겨보는 테크 유튜버라고 해서 켜봤었는데 꽤나 실망감이 컸었죠. 동시에 아무런 홍보 없이 입소문만으로 야쿠츠크에서 승승장구하는 한국 브랜드가 대단해 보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보스키는 저를 야쿠츠크의 한 아파트 단지로 데려갔습니다. 영하 육십 도의 극한 추위 속에서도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대형 건물의 에너지 시스템이 궁금했거든요. 이 건물의 특별한 점이 뭔지 아세요? 다보스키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작년에 설치한 한국의 첨단 열병합 발전 시스템 덕분에 에너지 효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게다가 영하 칠십 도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런 극한의 추위에서 이 정도 효율을 내는 시스템은 듣도 보도 못했거든요. 미국의 연구소에서도 극지 기지용 에너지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는데 이 정도 효율은 아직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건물 외벽에 설치된 특수 단열재는 영하 칠십 도와 영상 삼십 도의 극단적인 기온차를 견딜 수 있게 설계되었다고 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 건물은 겨울마다 큰 골칫거리였어요. 난방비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파이프는 매년 얼어터지고, 하지만 한국의 기술력 덕분에 이제는 거의 완벽하게 해결됐죠.
다보스키의 설명을 들으며 스마트폰으로 건물의 에너지 사용량 그래프를 보여줬습니다. 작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절감된 수치가 역력했죠. 놀랍네요. 극한의 추위 속에서 이런 에너지 효율을 달성하다니. 저는 그 자리에서 제 연구팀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이런 기술을 반드시 연구해봐야 할 것 같았거든요. 이어서 다보스키는 지하기계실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한국산 산업용 배터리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었죠. 영하 육십 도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배터리는 이게 처음이에요. 다른 제품들은 전부 이런 추위에서 성능이 급격히 떨어졌거든요. 기후학자로서 저는 이런 기술적 진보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왜냐하면 휘발유와 같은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것은 이산화탄소, 메탄 등이 발생하는데 이는 온실가스를 발생시키는 주범이죠. 이 온실가스가 대기 중에 축적되고 지구의 복사열이 우주로 방출되지 못하면 지구의 온도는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배터리 시스템이 앞으로 더 발전되어야 야쿠츠크의 기온이 더 내려가는 것도 막을 수 있죠. 제 설명을 듣던 다보스키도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기 야쿠츠크는 세계에서 가장 추운 도시라서 자연스럽게 세계의 시험장이 되었는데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배터리 성능 시스템으로 세계 기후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것 같아 뿌듯하네요. 그의 말이 맞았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도시가 아닌 세계 최고의 극한 환경 테스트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혹독한 시험대에서 한국의 기술은 최고의 성적표를 받아들고 있었죠. 처음에는 단순히 세계에서 가장 추운 도시라는 기록만 보고 왔지만 이곳은 기후 변화 연구에 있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곳이었습니다. 영하 육십 도의 극한 추위가 어떻게 도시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이런 환경에 적응하는지를 직접 관찰할 수 있는 살아있는 연구실이었죠. 다보스키 씨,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연구는 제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왜요, 피터 씨? 여기서 저는 단순한 기후 데이터 이상의 것을 발견했거든요. 극한의 추위 속에서도 서로를 돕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그들의 삶을 조금이나마 편하게 만들어준 한국의 기술들까지. 창밖으로는 여전히 매서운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리를 걷는 사람들의 표정은 그리 차갑지 않았죠. 우리는 기후 변화로 인해 앞으로 더 많은 극한 상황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하지만 이곳 야쿠츠크에서 저는 희망을 봤습니다.
인간은 결국 이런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걸요. 다보스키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우리도 한국 제품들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정말 힘들었어요. 매일 아침 차 시동 걸기가 전쟁이었고 집안의 온도 유지도 큰 고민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기술이 우리의 삶을 조금씩 바꿔놓은 거죠. 연구를 마무리하며 제 결론은 하나로 모아졌습니다. 야쿠츠크는 단순한 연구 대상이 아닌 인류의 미래를 준비하는 소중한 배움터라는 것, 그리고 이곳에서 한국의 기술은 단순한 제품이 아닌 희망이 되어주었다는 것입니다. 극지방 기후 연구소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마지막 연구 노트를 적었습니다. 야쿠츠크 영하 육십사 점 육 도의 도시, 이곳에서 나는 차가운 데이터를 넘어 따뜻한 희망을 보았다. 극한의 환경은 우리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인간의 지혜와 기술이 함께한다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창밖으로 야쿠츠크의 마지막 풍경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얀 눈으로 뒤덮인 이 도시는 이제 제게 특별한 의미로 남을 것 같습니다. 극한의 추위 속에서도 피어나는 따뜻한 희망의 도시로요. 우리가 겨울이면 당연하게 쓰는 온수매트가 다른 나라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으로 자리 잡고 있었네요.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온수매트를 켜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